어, 오늘은 불닭이죠. 불닭 그 저건데 어, 생각보다 맵진 않아요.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제가 시켰는데 어, 이걸 먹어봤거든요. 예전에 이걸 먹어봤는데 그렇게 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서 어, 컨텐츠 찍으면 어떨까 생각해서 지금 어, 먹방 보여드리는 거죠. 불닭 비빔 면발하고 그다음에 그냥 비빔밥 있어요. 이게 더 맛있겠죠? 이거는 이제 라면이 들어가서 별로고, 우선 둘 다 한 번에 다 하면 힘드니까 그냥 하나만 해서, 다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어, 하나만 해서 찍으면 되겠죠? 여기 봉제선이 두 개가 있죠? 첫 번째 딱 하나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보면 물을 여기까지, 물 조절, 물 조절이 중요해요. 여기까지 이제 물을 부으면 되죠. 어, 여기까지 물을 부었고, 이제 중요한 거는 잘 저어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되면 이 액상스프를 넣어주면 되겠죠? 어, 잘 물이 들어갈 수 있게 물을 잘 맞춰줘야 돼요. 그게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하면 되겠죠? 면은 똑같아서 뭐 별거 없어요. 어, 이거, 이것만 보여드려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어, 대충 다 되시겠죠? 여기다 액상스프 아이고, 비벼봐서 어, 이제 이걸 비벼주면 되겠죠?
어, 생각보다 안 매울 것 같은데 어, 괜찮았어요. 그냥 어, 그렇게 맵진 않고 어, 그렇게 안 맵지도 않고 매콤하니 그냥 그런 비빔 그런 거 어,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 매콤하니까 좋죠. 어, 이게 매콤함이 그 라면보다 더 맵네요. 이게 그 제가 저번에 먹었던 그렇게 맵진 않은데 어, 라면보다 더 매운 것 같아요. 굉장히 매콤하네요. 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죠? 제가 이 밥을 좋아하는 이유가 꼬들꼬들해요. 특유의 맛이 있어요. 아, 이게 굉장히 매워서 그러네요.
근데 장점은 그 핵 불닭면처럼 매워서 못 먹을 정도가 아니라 매워도, 매워서 먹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맵지 않다. 그죠? 음, 근데 약간 매콤하니 괜찮다. 뭐 그런 식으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만드신 분들이. 음, 다 먹었네요. 그래서 불닭 비빔밥, 음, 너무 매우면 못 먹는데, 음, 점잖게 매우니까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카레도 나오면 좋은데 카레는 아직 없어요. <laughs> 음, 카레 있는 곳도 있는데 또 카레 있는 곳은 이걸 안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샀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거, 음, 먹방이죠? 끝이에요. 감사합니다.